잘 쳤다. 오, 붙었다.
똑바로 똑바로 갔어.
2m. 오! 오! 와! 알바트로스. 와!
야, 이거 왜
미쳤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참살이네.
야, 알바를 했어. 알바트로스 처음 봤다.
와.
야, 안 되나 이거?
나 처음 본다네.
야, 안 되나? 나도 처음 본다.
야, 나이스.
이게
이거 뭐 골프보다 더 좋은 거 아닙니까? 어?
홀인원보다?
그러니까 와, 미쳤다.
와, 진짜 처음 본다 나. 아, 이거 대박이다.
와,
와, 빨리 화이팅!
와, 나올 줄 알았다.
야, 이게 재료라는 거라니까 이게.
와, 보자 보자.
이게 재료라는 거라니까.
저 이걸 다섯 개밖에 못했는데.
아니, 박수 소리 너무 크더라 인간적으로.
와.
와, 와, 미쳤네.
야, 멋지다.
와. 싹살하네요.